형, 냄새가 변했어요. 바로 앞에 개가 있어요. 어둠 속에서 다훈이 속삭였습니다. 윤강은 눈을 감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10m 앞 거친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군견의 심장 박동까지 들렸습니다. 왼쪽으로 3m 천천히. 형제는 숨을 죽이고 움직였습니다. 새벽 3시 17분 연구소 담장 너머로 나온 지 정확히 12분째였습니다. 총성이 울렸습니다. 왼쪽. 윤강이 다훈을 끌어당겼습니다. 총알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바람의 결이 달라지는 소리만으로 총알의 궤적을 읽어낸 것입니다. 오른쪽에서 3명이 와요. 화약 냄새가 진해요. 다훈이 외쳤습니다. 형제는 어둠 속으로 뛰었습니다. 순찰차 엔진 소리가 가까워졌습니다. 윤강은 엔진의 떨림을 분석했습니다. 10초 뒤 좌측으로 돈다. 지금 숨어. 정확히 10초 뒤 순찰차가 좌회전했습니다. 헤드라이트가 형제가 숨은 곳을 비켜갔습니다. 형, 강이에요. 물냄새가 나요. 두만강이었습니다. 다훈이 무릎을 꿇고 강물에 손을 담갔습니다. 혀끝으로 물을 살짝 찍어 맛을 봤습니다. 오늘은 물 독성이 가장 낮아요. 건널 수 있어요. 뛰어. 형제는 차가운 강물 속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뒤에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총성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형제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강물이 목까지 차올랐습니다. 윤강은 물속에서도 소리를 들었습니다. 강 건너편 자갈밭을 밟는 발소리, 그건 추격자가 아니었습니다. 다훈아, 조금만 더. 형제는 중국 땅에 발을 디뎠습니다. 윤강은 숨을 고르며 주변을 들었습니다. 평생 익숙했던 북한의 발걸음 소리 패턴이 사라졌습니다. 이곳의 소리는 달랐습니다. 다훈은 공기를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형, 공기 냄새가 완전히 달라요. 이제 우리 진짜 다른 세상으로 온 거예요. 형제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부모님을 되찾기 위한 자유를 향한 진짜 여정이 지금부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